육십 대 이후 당신의 성장을 방해하는 사람들 다섯 가지 유형. 나이가 들수록 내 주변에 누가 있는지가 중요해집니다. 어떤 사람은 내 삶을 빛나게 하고 어떤 사람은 조용히 나를 무너뜨립니다. 오늘은 육십 대 이후 당신의 성장을 조용히 방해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무조건 반대하는 사람. 그 나이에 뭘 더 하냐. 육십 대가 넘으면 흔히 듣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그 나이에 뭘 하겠다고. 편하게 좀 살아. 괜히 힘들게 그러지 말고. 이 말 듣기에는 걱정처럼 들리지만 그 이면엔 내가 변하는 게 불편하다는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어느 날 당신이 그림을 배우고 싶다고 말하면 이제 와서 그림 배워서 뭐하게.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면 무릎 안 좋은데 그걸 왜 해? 혼자 여행을 계획하면 위험하지 않아? 그냥 집에 있어. 그들은 당신의 변화를 반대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머물러 있는 자리를 정당화하려는 것입니다. 당신이 성장하면 그들은 자기 자신을 더 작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에 자주 노출되면 처음엔 그래, 나이 들면 조심해야지 하며 스스로를 단념합니다. 그렇게 꿈이 줄어들고 도전이 줄어들고 결국 이 나이에 뭘 하겠어라는 말을 스스로 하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의 시간은 하루하루 견디는 삶으로 변해갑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자기 확신입니다. 변화는 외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확신이 있다면 그 외로움도 성장의 일부가 됩니다. 그림을 그리고 싶다면 작은 스케치북 하나부터 시작해 보세요. 운동이 하고 싶다면 매일 걷는 습관부터 만들어 보세요. 여행을 꿈꾼다면 책 속 여행부터 시작해 보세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조용히 시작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의 삶은 여전히 자라고 있다는 것. 나이 들었다고 배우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새로운 걸 시작하지 말란 법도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남의 시선보다 내 마음을 들여다보며 가장 나답게 살아야 할 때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그 나이에 뭘 하냐? 는 말에는 이 나이에도 할 수 있다. 는 당신의 대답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지나치게 의존하는 사람.
당신 없인 아무것도 못해요. 나이 들어가면서 인간관계는 점점 선명해집니다. 그중 유독 힘겨운 관계가 있습니다. 바로 지나치게 의존하는 사람입니다. 처음엔 마음이 약해서 도와주고 싶어서 지치지 않으려 애쓰며 함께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은 점점 감정적으로 잠식당하기 시작합니다. 언니, 이번에도 같이 가줘야 해요. 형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내 얘기 들어줄 사람은 당신밖에 없어. 이런 말들 들을 땐 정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잘 들여다보면 그 말은 내 짐을 당신이 좀 들어달라는 뜻입니다. 한두 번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습관이 되면 당신의 삶이 무너집니다. 지나친 의존의 위험은 굉장히 많습니다. 타인의 감정 쓰레기통이 됩니다. 내 감정을 돌볼 여유가 사라집니다. 상대는 성장하지 않고 당신은 고갈됩니다. 의존은 사랑이나 친밀감이 아닙니다. 의존은 책임을 떠넘기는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친구의 말벗이 되어주다 매일 새벽에 전화받고 결국 자신은 불면증과 우울감을 겪게 됐습니다. 그 사람이 불쌍하니까 나라도 들어줘야지. 그 마음 누구보다 이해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망가지면 결국 그 사람조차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건강한 거리감입니다. 관계는 서로가 자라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일방적 희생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번엔 너도 혼자 해보는 게 어때? 나도 요즘은 내 시간을 좀 더 지키려고 해. 그 문제는 내가 직접 결정해도 괜찮을 거야. 이런 말은 냉정한 것이 아니라 서로의 자립을 돕는 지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지켜야 할 건 관계보다 나 자신입니다. 도와줄 수는 있어도 끌려다녀선 안 됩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감정 기둥이 아니라 당신 삶의 주인입니다. 세 번째는 끊임없이 불평하고 부정적인 사람. 나이 들수록 마음이 편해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곁에만 있으면 괜히 하루가 피곤해지고 의욕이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늘 말합니다. 요즘 세상은 글렀어. 아휴, 뭘 해도 소용없어. 나는 원래 운이 없었지 뭐. 이런 말들이 쌓이면 그 사람 옆에 있는 우리는 마치 인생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불평, 불만, 투덜거림. 처음엔 그냥 스트레스 푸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말은 당신의 기운마저 빨아갑니다. 부정적인 말은 먼저 당신의 심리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무기력감을 전염시킵니다. 당신도 모르게 세상을 비관하게 만듭니다. 이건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정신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문제입니다. 나는 그 사람 도우려고 했는데 얘기할수록 내가 더 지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부정적인 말에는 기묘한 중독성이 있습니다. 계속 들으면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같은 말을 따라하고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선을 그으세요. 그 사람이 부정적인 말을 시작할 때 그런 얘긴 나중에 듣고 싶다고 말하세요. 이. 주제를 바꾸세요. 그럼 요즘 재미있었던 일은 뭐야? 혹시 고마웠던 일은 있었어? 삼. 자주 만나는 걸 줄이세요. 당신의 하루가 그 사람의 말에 흔들린다면 당신 인생이 위험한 겁니다. 나이가 들면 더 이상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해집니다. 어떤 말과 어떤 기운을 들이며 살 것인가. 그 선택이 당신의 남은 인생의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부정적인 말은 듣는 사람의 생명력까지 갉아먹습니다. 그러니 그 관계에서 조용히 빠져나올 줄도 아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은근히 경쟁하는 사람. 나이 들어서도 계속 비교하는 사람들입니다. 당신은 그냥 평범한 하루를 이야기했을 뿐인데 그 사람은 꼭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나도 예전에 그런 경험 있었지. 근데 나는 더 힘든 일이었어. 요즘 병원 다닌다고요? 나는 벌써 수술까지 했는데.
말은 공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자기 이야기를 더 강조하는 말입니다. 칭찬을 하면 자신이 더 낫다는 걸 은근히 덧붙입니다. 고민을 나누면 자신의 고생이 더 크다고 덮어씌웁니다. 이런 사람은 늘 자신이 중심이어야 마음이 놓입니다. 다른 사람의 안녕이나 행복을 경쟁의 대상으로 여깁니다. 이런 유형은 칭찬을 받으면 불편해합니다. 누가 주목받는 걸 보면 무의식적으로 견제합니다. 이야기의 중심을 항상 자기 쪽으로 돌립니다. 고난도 병도 성취도 서열화해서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 자존감이 낮고 자신의 존재가 빛을 잃을까 봐 두려워하는 겁니다. 나이가 들어도 내가 더 괜찮은 사람이어야 해라는 내면의 강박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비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무 부족한가? 왜 저 사람은 늘 잘났을까? 괜히 나만 초라해 보이네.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으로는 일. 비교의 틀에서 빠져나오세요. 그 사람 말의 목적은 경쟁입니다. 당신의 가치를 상대 기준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이. 대화 주도권을 빼앗기지 마세요. 자꾸 자기 자랑으로 흐를 때 그 얘기는 나중에 듣고 내 얘기 좀 들어줘라고 가볍게 제동을 거세요. 삼. 필요하면 거리를 두세요. 건강한 관계는 상호 인정과 존중에서 나옵니다. 경쟁은 인간관계를 병들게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서로를 위로하고 끌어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비교가 아닌 공감, 경쟁이 아닌 이해로 남을 바라보는 지혜. 그걸 갖지 못한 사람과의 관계는 당신을 지치게 하고 감정을 소모시키는 독이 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내 인생의 평화를 위해 그 은근한 경쟁에서 조용히 빠져나오세요. 다섯 번째로 자율성을 통제하려는 사람입니다. 그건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내 말 안 들으면 분명 나중에 후회할 거야. 왜 자꾸 내 맘대로 해? 어른 말을 들어야지. 이런 말 어디선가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처음엔 조언 같지만 들으면 들을수록 숨이 막히고 판단력이 흔들립니다. 이 사람들은 언제나 당신의 선택에 이유를 붙이고 수정하고 결국엔 결정권까지 가져가려 합니다. 그리고 늘 이렇게 말하죠. 나는 널 위해서 말하는 거야. 하지만 그 조언은 진짜 당신을 위한 걸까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으로는 당신의 선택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항상 대신 정해주려고 합니다. 당신이 선택한 걸 바꾸려 애씁니다. 그러다 망한다 는 식의 불안감을 심습니다. 이 유형의 사람은 자신이 통제권을 갖고 있어야만 심리적 안정을 느낍니다. 상대방의 자율성은 자신의 권위를 흔드는 위협으로 느껴집니다. 그들은 사랑, 걱정, 경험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의 판단과 책임을 빼앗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있는 건 상대방의 인생을 대신 살아보려는 마음입니다. 이런 관계가 오래되면 먼저 자신감이 무너집니다. 스스로 결정하는 힘이 약해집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군지 혼란스러워집니다. 건강하게 관계를 맺으려면 먼저 일. 내가 결정할게라는 말버릇을 만드세요. 처음엔 어색하더라도 작은 결정부터 스스로 말하고 실행해 보세요. 이. 충고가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세요. 당신의 삶의 유일한 정답은 바로 당신만 알고 있습니다. 삼. 반발하지 말고 선을 긋는 연습을 하세요. 고맙지만 이번엔 내가 선택해 볼게요. 이 한마디가 관계의 균형을 되찾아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누구의 자식도 누구의 조종도 아닌 온전한 하나의 인격체가 되어야 합니다. 내 인생의 방향은 내가 결정해야 후회도 책임도 온전히 내 것이 됩니다. 당신의 삶을 당신답게 살아가기 위해 이제는 말하세요. 이건 내 선택입니다.